번역되었으며 번역을 통해 작성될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문장을 한국어 어법에 맞게 고쳐주세요. 이 문단의 내용은 출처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 문단을 편집하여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표기해주세요. 검증되지 않은 내용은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내용에 대한 의견은 토론 문서에서 나누어 주세요.
구미호를 기록한 최초의 기록인 산해경에 따르면 정주 라는 나라에서 동쪽으로 삼백 마일 떨어진 곳에 아홉 개의 꼬리를 가진 여가 살고 있었다고 한다.
정추라는 용어는 동쪽의 나라 또는 지역을 의미하며 적어도 삼국시대부터 역사적으로 한국의 지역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었다. 그러나 당시 한반도의 다른 소수 국가들과 함께 존재했던 한국의 황국이었던 고조선에서 명칭이 같은 기록에서 별도로 소개되었다는 점도 주의해야 한다. 구미호를 다른 시각으로 보는 구미호 신화와 민속학은 비슷한 개념을 공유하고 있다. 모두 여우혼령을 위대한 장수나 정력의 축적의 결과라고 설명하며 천년을 살아온 여우라고 하며 보통 여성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변신의 힘을 부여한다. 그러나 중국의 여우 요괴 훌리진과 일본의 여우 요괴 키츠네는 종종 애매한 도덕적 나침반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반면 구미호는 거의 항상 인간의 살을 먹고 즐기는 악의적인 요괴로 오해된다. 구미호를 순수한 악으로 보기 시작한 시기는 언제인지 알 수 없다. 많은 고대 문화.